사실 이제 모텔이 한국에서 아직 인식이 약간 뭐랄까요? 좀 야하다? 뭐 <laughs> 또 아니면 뭐 거기 갔다 오면 부부끼리 갔다 오는 사람도 있어요.
음, 음. 네, 네.
왜냐면 이제 아이들이 뭐 어리고 하면 본인들이 이제 사랑하려고 결혼했는데 안 되니까 이제 그 서로의 어떤 그 존중을 위해서 가기도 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좀 이렇게 밝힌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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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laughs> 이런 이미지가 많아서 모텔에 대해서 접근하는 게 좀 쉽지 않았는데, 주변에 이게 선입견은 이거에 대해서 없으셨어요?
음.
주변 사람들.
많았죠. 선입견은 굉장히 많고요.
네.
근데 이제 그게 우리나라는 모텔이 일본의 러브호텔의 그 모티브를 따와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일본의 러브호텔들이 막 많이 생기고 그 다음 이제 스테이지에 우리나라의 모텔들이 막 많이 생겨날 때 일본에서 그 따온 모듈이 들어가니까 사실은 되게 선정적이고 음지화되고 이런 이제 경향성을 띠고 있었는데 저한테 있어서는 그거는 엄청난 사업 기회였죠, 오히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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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왜냐하면 부정적이기 때문에 저보다 훨씬 더 잘할 수 있는 플레이어들도 이 시장에 대한 관심이 별로 없었고요.
음.
모텔이란 것들을 공간에 value add 하는 거에 대한 본인의 레퍼런스 걱정들 이런 것들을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런 것도 있거든요.
음.
그런 오랜 동안 모텔 사업을 해오셨던 분들의 좀 특징이 조금 폐쇄적인 경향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본인의 고집이 강하고 예, 그런 경향이 있는데 그분들을 설득해내는 논리는 결과적으로 우리랑 같이 하면 운영에 대한 매출 고민을 할 수가 적게 해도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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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원하는 목표 매출을 달성해 줄 수 있을 만한 요즘의 방식으로 기획을 하고 접근을 한다. 이런 어떤 후킹 포인트가 없으면 아마 어떤 공간 기획자가 와도 쉽게 그분들을 설득해서 많은 양의 수주 안정화를 이뤄내기는 어려울 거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희 회사한테는 오히려 기회였고 그렇기 위해서 저희 회사 내부적으로 숙박업 전문가의 포지션도 항상 좀 대비를 잘 해두고 있어야 되는, 강화시켜야 되는 그런 이제 저희의 정체성이었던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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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희는 시공하고 이 숙박업의 매출을 진짜 잘 낼 수 있는 마케팅 조직 이런 것들을 좀 만든 저희의 이제 직원 구성도 조금 그렇게 숙박업에 정말 매출을 도울 수 있게 세팅이 되게끔 좀 팀 빌딩이 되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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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텔이 어떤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러브호텔, 뭐 이렇게 뭐 불륜, 뭐 이런 이미지가 아닌 오히려 그 사진을 찍기 좋은 곳, 아예 그냥 그 1층에 로비를 아예 그 없애버리시고 무인으로 갈 수 있게 하시면서 거기서 사진 찍는 공간으로 어떤 문화의 어떤 그 이슈를 집어넣더라고요.
음, 네. 네, 네, 네. 음. 네, 네, 네.
그래서 아, 이분 참 모텔 사업의 어떤 장점 뭐가 있을까요?
모텔 사업은 이제 운영이 잘 된다는 가정하에, 예, 아마 운영 수익률을 쫓아올 만한 다른 사업이 별로 없을 거예요.
음. 음.